안녕하세요. 저희들은 사암오행침 중에서 정격 처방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무엇을 하려고 이 어려운 사암오행침 공부를 하는지 방향을 놓칠 수가 있어서 잠시 멈추어서서 전체 숲을 한번 둘러보기로 합니다. 지금까지 간, 심, 하트, 비, 폐, 신 이렇게 5장과 심포까지 6장의 정격 처방을 다 보았습니다. 대부분의 병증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은 반드시 어떤 장부와 관련을 갖기 때문에 사암오행침만 능수능란하게 잘 놓아도 모든 병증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공부하신 분들은 이제는 주변에서 어떠한 환자를 만나도 다 침을 하실 수가 있고 또 명의 말도 들을 수준이 되었습니다. 환자의 병증을 바라볼 때에 그 병증이 우리 몸 어느 장부의 어떤 기능의 조화가 실조되었는지를 깊이 생각하는 그런 안목을 갖는 것이 이제는 대단히 중요하고, 또 장부의 오행 속성들을 자동적으로 머리에 떠올리는 사고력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실용편으로 가서요. 먼저 5장 중에서 간의 기능을 보면서 병증과 어떻게 연결 짓는 것인지 생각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합니다. 간의 기능을 보시면요. 간은 혈을 저장하고 혈액의 순환 양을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은 혈, 즉 피와 관련된 병증에 적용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혈액 순환의 문제라든가 여성의 생리의 문제, 자궁이나 임신, 해산과 관련된 병증 모두 간 기능과 연관이 있으므로 간 정격을 쓰시면 됩니다. 또 간은 소설 기능을 주관한다고 했습니다. 간이 소설 기능을 가지고 있으므로 소통, 불통과 관련된 병증을 보면 일단 간을 떠올리셔야 합니다. 소통, 즉 통해야 하는데 통하지를 않아서 막히는 것.
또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도 막히는 것이고, 피가 정체되어서 어혈이 생기는 것도 막히는 것이고, 소화불량이라든가 체하는 것도 막힌 것이고, 기가 막히는 것도 다 간정격이 답입니다. 또 간은 근을 주관을 합니다. 그래서 근육이라든가 근건, 인대 등과 관련된 병증, 즉 모든 관절의 문제, 그리고 근육통, 쥐가 나는 거, 오십견, 이러한 병증들이 다 간정격입니다. 또 간은 눈에 개규한다고 그랬습니다. 눈으로 열린다는 얘기입니다. 간이 외계를 볼 때는 눈으로 보기 때문에 눈의 문제, 눈 충혈이라든가 안구 건조증, 눈물 과다, 눈이 침침한 거, 눈이 피로한 거, 시력 관련 모든 병증도 간정격입니다. 또 간의 신은 혼이고 지는 노인데요. 이와 같이 오행 속성과 연관시켜서 생각해 보면은 간의 신이 혼이니까 혼이 나가서 흐리멍텅 하다든가 성질이 급하고 화를 잘 내는 거, 또 간은 바람, 풍의 속성을 가지므로 바람의 속성대로 현기증, 수전증, 파킨슨병, 흔드는 증상, 떨리는 증상, 머리채 뜨는 거, 스멀스멀 옮겨 다니는 증상들, 이것들도 다 간정격입니다. 간단하고 쉽죠? 복잡하게 어렵게 생각할 것이 없습니다. 다음에는 심의 기능과 연관시켜서 병증을 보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은 혈맥을 주관합니다. 심이 이와 같이 혈맥을 주관하기 때문에 혈압의 문제라든가 혈액의 순환 문제, 또 맥과 관련된 문제는 다 심정격으로 풀면 되는데, 심은 심포가 대행을 하니까 심포정격을 쓰셔도 됩니다. 또 심은 정신작용을 주관합니다. 정신 중에서 특별히 이 신작용을 주관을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사고나 생각이 흐리거나 또 감정 기복이 심한 거, 조울증, 쉽게 놀래는 거, 지각이 둔한 거, 말이 어둔하고 조리가 없고 횡설수설하는 거, 지능이 떨어지는 거, 건망증이라든가 불면증, 우울증, 이런 모든 증상은 심정격입니다.
또 심기와 심혈은 그 상태가 얼굴에 나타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자를 대할 때 얼굴의 색깔을 보아서 지나치게 빨갛다거나 새하얗다면은 심정격입니다. 또 심은 혀로 개규한다고 그랬죠. 심이 혀로 열리기 때문에 혀가 굳어지는 거, 또 혀가 붓고 열이 나는 거, 입안이 마르고 허는 것, 혓바늘 같은 거 다 심정격입니다. 또 심의 액은 땀입니다. 그래서 밤에 땀을 많이 흘리는 도한이라든가, 또 평상시에도 땀을 많이 흘리는 자한, 또 손바닥에 늘 축축하게 땀이 나 있는 거나, 또 열이 나고 뜨거운 거, 이 모두가 심정격입니다. 다음에는 비의 기능을 보시면서 병증과 연관짓는 연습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비는 소화 흡수된 수곡을 운하를 합니다. 비위는 소화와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소화 관련 병증, 소화불량이라든가 식욕부진, 비위의 문제, 멀미, 급체, 변비설사, 이런 모든 것은 비정격입니다. 또 비는 상승 기능을 주관한다고 그랬습니다. 상승 기능이라는 것은 처지는 것이나 내려앉는 것을 올려 붙이는 그러한 기능이 바로 비의 소관입니다. 예를 들면은 눈꺼풀이 처지는 거, 위하수, 자궁 탈수, 항문이 빠지는 탈항, 이 모든 것이 비정격입니다. 비의 기능 중에는 또 혈액을 통섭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혈 기능인데요. 혈액이 혈관 밖으로 새어나오지 못하게 잡아주는 기능이 바로 통섭 기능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능의 이상이 있는 병증들, 위출혈, 또 장출혈, 뇌출혈, 하혈, 북루, 코피, 이런 모든 것이 비정격입니다. 또 비는 기육과 사지를 주관한다고 그랬습니다. 기육은 우리의 살을 말합니다. 사지는 손, 발 끝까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살의 문제나 팔다리 냉증의 문제, 또 손발이 무력한 거, 손발에 혈액순환이 되지 않는 거, 이런 모든 것은 비정격입니다.
또 오행 속성 중에 비의 속성은 생각을 주관을 합니다. 지나치게 복잡하게 생각하고 따지고 캐고 깐죽대고 판단하고 비판하고 지나치게 신중하고 또 무언가에 몰두하면은 정신없이 푹 빠지고 염려하고 근심 걱정 많이 하는 것, 이런 것도 비정격입니다. 또 비는 우리 몸에서 습을 주관을 합니다. 날구지라든가 자고 나면 몸이 무겁고 팔다리가 천근같이 무겁다. 습이 쌓여서 몸이 붓는다. 변비, 설사, 가래가 많은 거, 이런 것 다 비정격입니다. 또 비는 입으로 개규를 하고 그 상태는 입술에가 반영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입술의 건강 상태, 또 입안이 흐는 것, 혓바늘, 침을 흘리는 것, 침이 나오지 않고 마르는 것, 안색이 누렇게 된 것, 이 모두가 비정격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은 아주 쉽죠? 명의 되실 수 있겠죠? 폐의 기능을 보겠습니다. 폐는 우선 호흡을 주관을 하지요. 그래서 호흡 곤란이라든가 기침, 천식, 폐정격입니다. 폐는 기를 주관합니다. 기를 만들고요, 온몸으로 퍼뜨리는 그러한 기능을 주관을 합니다. 그래서 기가 빠지고 부족한 것, 탈진, 기진이라고도 합니다. 또 기는 혈을 끌고 다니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좋지 못한 것, 어혈, 이러한 병증도 폐정격입니다. 그 다음에 폐의 속성 중에 우와 비를 주관합니다. 우는 염려, 근심, 걱정, 그 다음에 비는 슬픔을 주관을 하죠. 그래서 지나치게 우울하게 생각한다든가 또 슬픔이 너무 많다든가 이런 병증은 폐정격입니다. 또 폐는 피부를 자양하는 기능을 합니다. 모든 피부 관련 증상이나 피부 건조증, 또 가려움증, 피부염, 아토피, 머리에 비듬이 덕지덕지 일어나는 거, 탈모, 머리가 빠지는 거, 그 다음에 손발에 무좀, 또 손바닥, 발바닥이 갈라지고 피가 나는 거, 이러한 모든 것이 폐정격으로 다스리면 됩니다.
또 폐는 오관 중에 코로 개규를 합니다. 그래서 모든 코의 병증, 축농증이라든가 냄새를 잘 맡지 못하는 것, 또 코피가 자주 나는 것, 또 코감기, 이런 모든 것이 폐정격과 관련이 있습니다. 5장 중에서 마지막으로 신의 기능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신은 정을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생장이라든가 발육, 생식을 주관을 하는데요. 발육 부진이라든가 생식기 관련 모든 증상, 원기 부족, 정력 감퇴, 유정, 발기 불능, 음부소양, 가려움증, 신어요통, 또 지나치게 무서움을 많이 타는 것, 추위를 많이 타는 것, 이런 것이 모두 신정격으로 다스립니다. 또 신은 골을 생육하고 그 상태는 머리털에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이라든가 골절 같은 뼈의 문제와 머리털 관련 문제, 새치라든가 백발이라든가 탈모, 머리카락이 부서지고 갈라지는 것들, 이러한 현상들도 신정격으로 하시면 됩니다. 신은 또 주기능으로 수액을 담당을 하는데요. 수액의 승청 강탁, 깨끗한 진액은 다시 올려보내고 탁한 것은 소변으로 내보내는 것, 그리고 부종, 몸에 수액이 쌓여서 붓는 것, 그 다음에 소변 분리, 소변 빈삭, 변비 설사, 또 수승 화강의 실조, 그러니까 음인 물이 올라가서 양인 화를 끌어내리는 기능을 해야 되는데 수승 화강이 실조가 된 경우, 수족냉증, 통풍, 이러한 것도 신정격으로 다스립니다. 또 신은 귀와 이 음으로 개규를 합니다. 귀로 열리기 때문에 귀의 문제, 난청이라든가 이명, 이농, 귀 먹은 거, 이런 것들도 신정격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간, 심, 비, 폐, 신 오장의 기능들을 보면서 사암오행침 정격 처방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오장 전반에 대해서 복습을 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환자를 대해서 교제를 나누고 진단하고 진맥에서 변증하고 또 침처방을 구상함에 있어서 병증을 바라보는 안목이 넓어지고 깊어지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들은 사암오행침, 오장의 정격 처방을 다 보았고요. 이제 다음 회부터는 6부 담정격부터 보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평안하십시오.